공수처가 원래 오늘 원래 그 저번에 그 발부받았다가 금요일 날 시도했던 체포영장, 그러나 이제 결국 그 집행에 실패했죠.
네.
불발됐죠. 오늘이 디데이여서 오늘이 마지막 기한이어서 오늘 하루 더 그 체포영장 집행에 나서지 않을까 했는데 조금 전에 공수처가 결국 경찰한테 위임했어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체포는 경찰 해줘.
네.
수사는 우리가 할게. 뭐 이렇게 한 셈인데 어떻게 보세요?
그거는 굉장히 논란의 여지가 있을 거라고 좀 봐요.
논란의 여지가.
예를 들어서 모든 수사를 다 전부 다 경찰에다 이첩을 한 상태에서 경찰이 예를 들어서 그 내란죄에 대한 수사에 대한 권한이 경찰한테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렇죠. 내란죄는 딱 경찰한테만 있더라고요.
예. 그러면 그 경찰이 주도를 해서 뭐 체포영장을 포함해서 어떤 법 집행에 대한 부분을 얘기를 한다 그러면은 이의가 제기가 어려울 거라고 봐요.
예. 예. 예.
그런데 수사는 자기네들이 해놓고 영장 심사와 체포와 관련된 것은 경찰한테 넘긴다는 것에 대해서 이거는 주체가 누구냐라는 거죠.
예. 그렇죠.
처음에 영장을 신청한 주체는 공수처잖아요.
그렇죠. 예, 예.
근데 이 공수처가 진짜 내란죄에 관련된 수사 권한이 있느냐 없느냐부터 시작을 하지 않습니까?
윤석열 대통령 측은 아, 이거 내란죄는 공수처에는 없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한행 우리 수사하는 게 직권남용을 타고 들어와서 내란죄를 한다는 건데 원래 대통령은 직권남용 이런 거로는 현직 대통령 중에는 소추도 안 되지 않냐.
그렇습니다.
그럼 그리고 워낙 작은 꼬리가 몸통을 흔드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여러 가지 논리로 절대 법적으로 말이 안 된다고 강하게 주장하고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직권남용과 연관된 범죄라고 자꾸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예, 예, 예.
그런데 일단 그 주체는 직권남용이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방점이. 거기에 이제 연관된 게 이제 내란죄라고 얘기를 하는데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무게감이 완전히 다르죠.
예. 그렇죠.
그러니까 직권남용이라는 것을 중점을 두고 시작을 했다고 한다면 당연히 대통령은 직권남용과 관련돼서는 재임 중에 뭐 소추될 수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맞습니다. 예, 예.
이런 법리적인 부분에 대한 것들을 이제 가지고 우리가 논의를 할 수밖에 없는 부분인데 결국은 이제 좀 윤석열 대통령 측에서는 두 가지죠.
예.
하나는 결국은 공수처는 내란죄를 수사할 권한이 일단 없다라는 거고요.
예, 예.
두 번째, 그렇기 때문에 공수처가 체포영장, 수영장을 한 거는 그건 불법이다라는 이 두 가지 상황이 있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예, 예. 예.
근데 이거를 이제 어떻게 이제 왜 그런 것도 가능한지는 모르겠지만 이제 서부지법은 그거를 이제 그 체포영장, 수영장을 발부를 했어요. 발부를 하면서
그리고 이 신청에 대해서도 하여튼 서부지법의 다른 단독 판사가 아, 이거 할 수 있다.
네.
이 영장은 괜찮은 거다라고 기각까지 나오긴 나왔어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재항고를 이제 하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예, 예.
대법원으로.
예.
근데 이제 그 영장에 대한 부분 속에서 조금 제가 자세히 좀 읽어보니까 우리 형법 110조, 111조와 관련된 부분들에서 그 적용을 예외로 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 부분 논란도 있죠. 예, 예, 예.
근데 깜짝 놀랐어요. 어떻게 판사가 법을 자의적으로 자기가 마음대로 적용할 수 있다 없다를 결국은 판단할 수 있다는 그런 권한이 어디에 있는 거죠?
예. 예. 그런 논란이 좀 많습니다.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얘기하는 마성영 판사가 기각을 하면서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얘기를 했냐면 기존의 법 해석을 확인하는 의미일 뿐이다.
예. 예, 예.
그러면 기존의 법 해석을 확인하는 의미일 뿐 걸 가지고 어떻게 집행을 하죠? 그렇지 않습니까?
예, 예.
아니 해석에 대한 부분들을 하고 지금 그걸 가지고 집행을 하는 거가 되는 건데 그게 문제가 되고 있다는데 단순함의 법 해석을 확인하는 의미일 뿐 입법권을 침해하는 위헌적 행위라고 볼 수 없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했단 말이죠.
그렇게 주장하는 거죠. 예.
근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과연 얼마나 많은 법조계에서 이 부분에 이런 거죠. 그렇게 따지면은 이제 우리가 보면은 국회의원들은 불체포 특권이 있어요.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판사가 체포를 하면서 그 불체포 특권은 적용이 예외다.
예.
그렇게 얘기를 하면은 현재 있는 의원들이 어떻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면서 아, 원래 다른 법에 이를테면 현행범인 경우에는 국회의원도 체포 대상이니까 그거를 그냥 적었을 뿐이다.
<clears throat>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건데, 예.
그거는 제가 볼 때는 굉장히 논쟁의 여지가 있을 거라고 좀 봐요.
논쟁의 여지가 분명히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가장 큰 문제가 우리 지금 법적인 예를 들어서 그 논리라든지 이 법과 관련된 여러 가지 논쟁들이 지금 막 첨예하게 대립을 되고 있기 때문에 어느 것이 진실이고 어느 것이 예를 들어서 정말 맞는 것인지에 대한 명확한 판단이 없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 더욱더 혼란이 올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이거를 해소할 수 있는 기관은 딱 두 군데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요.
헌법재판소. 그러니까 지금도 당장 그 한덕수 권한대행에 관련돼서 이게 재적수가 151석이냐 200석이냐 그 부분도 논란의 여지가, 왜냐하면 그거는 제가 볼 때 상식적인 거가 그 5가지 탄핵소추에 대한 이유를 썼어요.
예, 예. 예. 200, 그것도 논란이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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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중에서 3개는 국무총리 시절에 했었던 관련된 것이고 또 2개는 대통령 권한대행 시절이란 말이에요.
맞습니다. 예. 권한대행 시절이에요. 예, 예, 예.
그런데 그것도 놀라운 게 뭐냐면 국무총리 관련돼서 첫 번째 사항이 뭐냐면 채상병 김건희 특검에 대한 재의권을 요구한 게 탄핵 사유가 될 수 있나요?
탄핵 사유래요.
그거는 국무총리가 갖고 있는 권한인데 그 권한을 사용한 게 어떻게 탄핵 사유가 될 수 있나요?
그리고 어차피 그렇죠. 예.
그런 부분들을 포함해서 지금에서 직무대행에서 일어난 부분에 대해서는 의결정족수가 200명이라는 거는 그거는 뭐 헌법재판소뿐이 아니라 예를 들어 입법조사처에서도 일관성 있게 얘기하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헌법학자 중에도 대통령 권한대행으로 행사한 거에 대해서 혹시 탄핵 소추하고 싶으면 그거는 200석으로 해야 하는 게 맞다. 그런 설이 다수설 같아요.
아, 당연하죠. 그런 뭐 아예 처음부터 그걸 빼버렸으면 모르겠죠.
예, 예, 예. 예, 예, 예.
그렇지만 버젓이 직무대행 때에 재판관 3명을 임명하지 않느냐와 포함해서 내란 상설 특검에 관련돼서 왜 추천하지 않냐 이 두 가지인데 그거는 한덕수 권한대행이 직무 중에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당연히 의결 정족수를 따질 때는 거기에 준하는 걸로 해야 돼.
그렇습니다. 예.
그것도 지금 논쟁의 여지가 많지 않습니까? 이 부분을 해소할 수 있는 부분은 빨리 헌법재판소가 지금 윤석열 대통령 탄핵 기일에 관련된 자꾸만 날짜만 정하지 말고 이 부분이 훨씬 더 중요한 거 아닌가요? 왜냐하면 계속해서 그러면 탄핵, 예, 권한대행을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따지면은 다 탄핵할 수 있다는 얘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걸 빨리 시급하게 해줘야 될 것 같은데요. 예. 그렇지 않아도 좀 이따 그런 얘기를 하겠지만 오늘 또 이재명 대표가 이 최상목 권한 사실 대행의 대행이죠.
네.
부총리 겸 총리 직무대행 겸 대통령 권한대행이란 참 독특한 직함과 이 위상을 갖고 있는 최상목 대행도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의 체포영장을 집행하는데 별로 협조 안 한다. 막 이걸 걸어서 아 뭐 내란을 뭐 어쩌고 하면서 이것도 심각하게 보겠다. 그러니까 지금 민주당에서 이재명 대표까지 나서서 이 최상목 대행도 또 탄핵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다시 그런 분위기가 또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를 막기 위해서라도 예를 들어 헌법재판소가 다른 거는 몰라도 최우선 과제로 일단 빨리 해야죠.
예.
그래야지 안정을 가지고 만약에 저런 식으로 해서 탄핵을 남발해가지고서 또 다음 대행이 가지고 간다고 했을 때 미국이나 정부에서는 도대체 한국에서는 누구와 얘기를 해야 되는지 또는 그 정부의 책임은 어디에 있는 것인지 이거는 뭐 대외 신인도가 떨어질 뿐만 아니라 앞으로 대한민국에 있어서의 가장 큰 오점으로 남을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명쾌하게 그리고 저는 재항고를 했다고 한다고 하면은 예.
그러니까요. 아유, 그러면 상상하기도 쉽지 않아. 싫습니다, 진짜. 그러니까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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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제 제목이 잠깐 나오네요. 최상목 윤체포 집행 지원안에 엄정 책임 물어요. 엄정 책임 물어요. 저게 일반 국민들이 듣기에 아, 또 탄핵하겠다는 얘기구나.
그렇지 뭐 그런 거겠죠.
왜냐면 의원총회 끝나고 그쪽도 대변인이 민주당에서 개별적으로 의원들이 탄핵해야 된다는 의견이 강하게 대두됐다. 또 그 얘기를 했거든요. 최상목 대행에 대해서. 그래서 오늘 조선일보 일면 제목이 법이 무너졌다. 대통령, 국회, 사법부 스스로 권위 떨어뜨린다 그러면서 이런 얘기를 쭉 망라해서 썼어요.
네, 쭉 나온 거죠.
근데 말씀하신 것처럼 윤 대통령 체포영장 관련돼서도 아니 그러니까 아까 다 짚어주신 건데 공수처가 판사 쇼핑 논란이 있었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공수처가 아니 당당하게 서울중앙지법에 이거 청구하면 되는 걸 서울지법에 딱 찍어서 서울 서부지법이라는 데가 사실은 이번에 헌법재판관 하나 탄생시켰지만 공교롭게도 민주당이 원하는 헌법재판관 후보가 다 서부지방법원장 서부지법의 부장판사였어요.
그렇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그 법원에는 우리법 연구회가 좀 강하게 있나 그런 느낌을 주는데 거길 콕 집어서 거기다 청구를 했고 그다음 체포영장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형사소송법 110조 111조를 적용 배제한다.
네.
이게 판사가 할 얘기야? 라는 논란을 또 불러일으켰고 그다음 경찰 동원하고 체포영장 하는 데서도 어쨌든 저 대통령 측은 이건 공수처의 수사권이 없으니까 그리고 왜 공수처가 경찰을 동원하느냐 이런 논란을 계속 불러일으키니까 사실은 저도 대통령이 출석해서 수사에 응해야 되는 게 맞다고 보는 입장이지만 대통령을 강력하게 지지하는 층에게 계속 명분을 주고 있는 거고 저도 저 정도면 저 체포영장이 정당한 건가?
<laughs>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저거를 저 체포영장 집행돼야 된다라고 그냥 고개를 끄덕이는 게 맞나? 그런 회의가 들더라고요.
근데 지금 이제 우리 그 최근에 일어나고 있는 여러 가지 상황을 한마디로 축약해서 말씀을 좀 드리면 권한의 문제와 요건의 문제가 충돌하고 있는 거예요.
예. 예, 예. 권한과 요건이 충돌한다.
예, 왜냐하면 비상계엄은 대통령의 권한입니다.
예.
그러나 그 권한 속에서 어떤 요건을 갖췄느냐 갖추지 못했느냐에 따라서 이게 위헌이냐 아니면 위법이냐를 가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권한은 맞죠. 예. 맞습니다. 예.
예를 들어서 비상계엄을 하면서 군을 동원해서 국회를 예를 들어서 들어가서 국회를 제압하려고 하는 헌법기관을 제압하려고 하는 부분들에 있어서 지금 위헌이고 위법이다라고 하면 심한 경우는 국헌문란이라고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그러면 묻고 싶은 거예요, 공수처한테. 그럼 공수처는 어떤 권한으로 경찰 기동대를 영장 체포 영장을 발부하는데 활용할 수 있나요?
그러니까 그것도 지금 법적 요건 딱 떨어지지 않거든요.
요건 저는 왜냐 똑같이 권한을 갖고 있는데 그 권한에 대한 요건들을 갖추지 않은 상태에서 무조건 다 할 수 있다고 하니까 다 문제가 발생이 됐는데 이게 마찬가지죠.
예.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탄핵 얘기 나왔지 않습니까?
예, 예.
권한에 대한 탄핵에 대한 거 당연히 국회가 갖고 있는 권한인데 그 탄핵의 사유가 요건이 맞느냐라는 거죠. 아, 재의결권을 얘기한 사람을 탄핵을 시킨다?
그렇죠.
아니 지금 방통위원장 같은 경우에 하루 만에 탄핵을 시킨다? 그 더 나아가서 수사를 하고 있는 검사를 어떤 이유든 간에 탄핵을 시키면은 결국 이건 수사 방해가 되는 부분이.
그렇죠.
그러니까 저는
다 공교롭게도 이재명 대표나 민주당 수사했던 검사들을 탄핵 소추하겠다고 겁박했거나 실제로 탄핵 소추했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다시 얘기해서 여기는 국정농단이라고 얘기하고 그러지만은 그 홍준표 우리 저 시장 같은 경우는 그게 국헌문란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요. 예. 예, 예, 예.
왜냐하면 권한만 생각하고 있지 그 권한에 부여되는 여러 가지 요건들에 대한 것들을 치밀하고 아주 굉장히 절차에 따라서 움직여지는 게 아니라 자기네들이 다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착각 속에서 움직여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런 식으로 따지면은 빨리 이거를 경찰에게 넘겨서 경찰이 그 부분에 대해서 하는데 왜 그러면 안 하느냐?
그렇죠.
제가 볼 때는 경찰하고 검찰하고의 이해관계가 또 충돌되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경찰은 검찰을 못 믿겠다는 거거든요.
못 믿겠거나 뭔가 좀 검찰이 좀 부담스럽고 그런 거죠.
어차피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오로지 공수처하고 경찰하고가 공조를 한다고 얘기를 하는데 중요한 거는 뭐냐면 주체에 대한 얘기를 항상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잖아요.
짝짝꿍에서 하고 싶어 하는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 주체는 지금 내란죄를 수사할 수 있는 주체는 경찰 외에는 없는 거예요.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검찰도 그 부분을 이제 공수처한테 넘겼다 하더라도 지금 이제 논란이 되고 있는 게 뭐냐면 이런 거거든요.
예.
공수처는 우리가 공조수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상관없는 거다.
근데 공조수사본부도 사실은 법적 기반이 없거든요.
없는 거죠.
임시 가건물 같은 그런 수사 주체니까요.
그렇습니다. 그게 예를 들어서 법과 절차에 따라서 정확하게 된 것이 아니고 편의에 의해서 그 편의주의적인 것에 따라서 움직이게 되면은 나중에 당연히 그 부분에 대해서 논란이 있을 수밖에 없는 것이고 어떻게 그걸 인정할 수 있느냐라는 문제가 나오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이런 게 돌이켜보면 좀 이따 또 뭐 짚을 시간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문재인 정부 때 이거를 검찰 수사를 어떻게든 방해하려고 어떻게든 찢어려고 검경 수사권을 이상하게 막 찢고 그다음에 또 검찰 수사를 어떻게든 뺏으려고 저 공수처를 만들면서 그 공수처법을 너무 허술하게 만들다 보니까 사실은 조선일보 사설에도 참 저 내용이 나오더라고요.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아니 대통령은 당연히 고위공직자니까 공수처 수사 대상인데 공수처가 내란죄 수사하는 거를 안 적어놨다는 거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대통령은 헌법에 내란 외환죄가 아니면 소추받지 아니한다 그러는데 대통령에 대한 그 수사할 수 있는 거의 유일한 내란죄를 공수처의 수사 범위에다 안 넣어놨으면 처음부터 법을 이상하게 허술하게 구멍투성이로 만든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다가 오늘 이런 날 이런 그 논란을 불러일으키는 빌미를 제공한 게 결국은 민주당이다.
졸속이죠.
예.
그러니까 사전을 한번 찾아보시면요.
예, 예.
공수처의 뜻 이렇게 뭔가 보면요.
예. 예.
고위공직자 수사처잖아요.
그렇습니다.
그거는 권력형 비리나 부패와 관련된 부분이 중점이 되는 것이지 내란죄와 관련된 직권남용과 관련된 부분이 핵심인 것이죠.
예. 예, 예. 예, 예.
그거를 예를 들어서 내란죄와 연결시켜 가지고서 그러한 수사권이 있다고 한다는 것은요. 법 해석을 너무 지나치게 자기중심적으로 해석할 수밖에 없는 부분들이 있는 거고.
그렇죠. 그리고 직권남용으로 내란을 타고 들어갈 수 있으면 정말 꼬리를 타고 몸통을 수사하는 거니까 그거는 좀 어폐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제가 보기에도.
그래서 그게 이제 우리가 항상 얘기할 때 법과 법이 충돌하고 뭐 할 때 제일 중요한 잣대는 뭐냐면 상식적이냐라는 거죠.
상식. 예, 예.
네, 상식이 통용되지 않는 경우에 아무리 법이 있다 하더라도 그 법이 상식을 벗어나서 모든 국민들이 바라봤을 때 받아들일 수 없다고 한다면은 그런 예를 들어서 신뢰할 수가 없는 거가 마찬가지인 것처럼 그러니까 모든 근원은 이제 공수처가 내란죄를 수사하겠다라는 것서부터가 이제 막 꼬이기 시작을 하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법 체제가 지금 흔들리게 되는 부분들이 나오고 있고 이걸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은 결국은 뭐 각자 해석에 의해서가 아니라 결국은 뭐 헌재라든지 대법원에서 이 부분에 대한 부분들을 명쾌하게 결국은 결정을 내려줘야죠.
예. 예, 예. 그러니까요. 예. 예. 예.
그렇지 않으면 이건 뭐 계속 반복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는 부분들이 있는 거죠.
예. 그러니까 저는 좀 이런 비유를 생각해 봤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지금 이 대통령의 내란죄를 공수처가 수사할 수 있느냐 없느냐.
예.
말씀드린 것처럼 공수처 법에 제대로 내란죄를 차라리 적어놨든지 안 적어놓고 지금 와서 직권남용을 타고 들어간다는 거는 이를테면 교통경찰에게는 교통사고를 수사할 수 있는 범죄 이 권한만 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근데 어떤 사람이 타고 가다가 신호등을 위반하고 그다음은 그 신호등을 위반한 다음에 타고 가다가 예를 들어서 뭐 사람을 때리는 무슨 강도 사건을 저질렀다고 치면 당연히 그거는 강력계가 가서 수사를 해야죠.
그걸 수사해야 되는 거죠.
근데 그거를 교통계에서 교통과에서 야 이거는 이 사람이 신호 위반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한 저 강도니까 우리가 수사할 수 있어 라고 그러면 그 관할만 놓고 보면 누가 봐도 이걸 뭐 어떻게 교통과가 수사해? 이거는 가서 강력반이 수사해야지 라고 하는 것처럼 이건 대통령 측에서 아 우린 공수처 수사 못 받겠다.
맞습니다.
그 걔네가 갖고 온 영장도 못 받겠다.
네.
경찰이 한다면 받겠다.
그렇습니다.
그러면 경찰한테 넘기면 경찰에게 정정당당하게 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아니, 지금처럼 이렇게 중차대한 순간일수록 헌법적 질서, 헌법적 절차를 하나하나 따박따박 준엄하게 지키고 해야 나중에도 이게 논란의 소지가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미국에서는 이제 그래서 법을 얘기를 할 때 가장 많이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관할권이에요.
예. 관할권.
jurisdiction.
예, 예.
그래서 이제 의회 내에서도 이게 과연 행정의 영역이냐 의회 영역이냐를 가지고 싸우게 되는 거고요.
그렇죠. 거기 또 state의 영역이냐, federal 연방의 영역이냐, 그것도 굉장히 중요하죠.
예. federal 연방에 굉장히 중요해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주 논쟁도 많을 뿐만 아니라 정리를 다 해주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그 미국 가면 이제 그 경찰이 세 종류예요.
예.
하나는 뭐냐면 state, 예, 그 federal이 있고요.
예, 주경찰. 그리고 FBI 같은데, 예.
또 하나는 예, 그 학교 내에 제가 이제 다니는 학교 내에 또 거기 또 폴리스가 있어요.
아, 그건 또 그렇게 또, 아, 그렇군요.
그렇게 돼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부분이 왜냐하면 각각의 영역이 학교 내에서 일어나고 있는 거는 학교 내에 있는 폴리스가 그걸 담당하는 것이고 그 연방과 관련된 거라고 한다면 그거는 federal 이제 그걸 관여하는 거고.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이런 주를 넘나들면서 무슨 연쇄살인이 났던지, 그럼 그건 무조건 FBI가 딱 들어와서 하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거는 이제 그건 이제 FBI가 딱 잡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왜 그렇게 하냐면 관할권에 대한 명쾌하고 더 나름대로 오해 여지가 없게끔 만들어줘야지 법 적용이나 법 원칙이나 법 절차가 제대로 이루어져서 수긍을 할 수 있는 거라고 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죠. 예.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결론적으로 이 경찰한테 공수처가 야 잡아오는 건 내가 우리 같이 못해 그냥 잡아다 줘. 내가 잡아온 다음에 수사는 내가 할게. 이렇게 오늘 이제 어쨌든 디데이를 놔두고 그다음에 아마 법원의 그럼 또 체포영장을 시한을 연장해달라든지 재청구를 할 것 같은데 아마 또 서부지법 아니면 서부지법은 아마 한번 해준 거니까 또 받아줄 수 있겠지만 계속 이 논란을 달고 갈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럴 수 있죠. 네. 맞습니다. 그 명쾌하게 그 부분에 대해서 저는 뭐 지금 이제 윤석열 대통령 측에서도 이 신청이 기각됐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대법원에다가 재항고하겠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이것도 빨리 그 부분에 대해서는 대법원이 입장을 정리해서 명쾌하게 밝혀야 된다고 좀 봐요.
예. 예, 맞습니다.
그리고 또 뭐 서부지법 판사가 영장을 발부했는데 그것이 옳으냐 그러냐 또 서부지법에서 판단한다고 하니까 그냥 같은 기관에서 지금 이루어지는 그 부분 아니겠습니까?
예, 예. 물론 판사들끼리 독립돼 있긴 할지언정 근데 서부지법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상하게도 민주당에서 헌법재판관 후보 2명을 딱 집어서 서부지법 원장, 서부지법 부장판사 하니까 아 국민들은 서부지법은 좀 뭐 특별한 데인가?
그랬을 때 물론 독립돼 하더라도 그렇습니다.
뭔가 친민주당인가?
네.
이런 생각을 하던 차에 마침 그 공수처가 영장, 대통령 체포영장까지도 서부지법으로 하니까 물론 용산이 그 관할이긴 하지만 뭔가 서부지법은 좀 다른가? 이런 국민적 눈높이에서는 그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어요.
그렇습니다. 그런 부분 속에서 우리가 뭐 오해할 수도 있겠으나 그런 걸 좀 더 명쾌하게 해결하기 위해서는 대법원 이 부분에 대해서 남대로 그 재항고를 빨리 하고 그 의견을 좀 받아볼 필요가 있고요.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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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헌재에서는 헌재 나름대로 이제 필요한 조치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예. 예.
근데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명쾌하게 얘기를 하지 않으면 이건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혼란과 그리고 더 나아가서 충돌로 갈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 연속될 수밖에 없고, 그러니까 지금 이게 2024년인지 2025년인지 거의 차이가 없을 정도로 똑같은 일을 보고 되고 있는 거죠.
예. 그러니까 사람들이 새해란 느낌을 못 받는 거예요.
못 받는 거죠.
똑같은 일이 벌어지고 또 그 와중에 연말과 연시에 그 비참한 참극이 벌어지고 이러니까 예, 정말 이렇게 새해 막 가슴 벅찰 그런 계기를 전혀 사람들이 못 찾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그렇습니다. 네.